아직은 추운 겨울이라고 할 때, 아직은 봄이 멀었다고 할 때, 봄의 전령사 황금색 복수초가 언 땅을 뚫고 활짝 피어 봄 소식을 전합니다. 꽃을 피우기까지 얼마나 매서운 추위를 견뎠을까요? 얼음장 밑으로 흐르는 경쾌한 물소리, 싱그러운 봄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 가만히 듣고 있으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. 얼어붙은 땅을 뚫고 황금색 꽃을 피워 봄 소식을 전하는 복수초처럼 우리의 봄날도 환한 꽃처럼 피어나기를. 차가운 얼음장을 녹이고 경쾌한 희망가를 들려주는 물소리처럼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 한 구석을 녹이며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봄의 소리가 들려오기를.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에너지가 솟구쳐 오르기를. 힘내세요. 봄이 오듯 희망이 우리 곁으로 오고 있습니다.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답니다. 희망의 봄을 기다리는 당신의 2월을 축복합니다.